안녕, 우리 전 세계에 계신 꽃님들, 여러분들 한겨울에 피부관리 어떻게 하고 계세요? 먹고 바르고 잘 하고 계세요? 네, 우리 이제 늙지 않기로 했잖아요. 여러분들 같이, 네, 에이지 락 하는 거죠. 네, 저 제가 요 오늘은 이 올리브 오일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제가 요거 갖고 있는 거는 extra virgin organic 올리브 오일이에요. 스페인산. 네, 저는 피부 건조와 이 속 건조를 잡기 위해서 한 여름부터 한 세 병째 요거를 마시고 있거든요. 어, 요거를 올리브 오일 여러분들 좋은 거 다 아시죠? 굉장히 오일을 많이 조-, 좋아하시고 선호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제가 이걸 먹은 이유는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어, 숙변 제거 이런 것 때문에 이걸 먹은 거예요. 음, 이거는, 음, 그렇게 많이 느끼하지 않아서 먹을만 해요. 어, 네. 그런데 이 속건조 당기는 거는 먹고 마시고 해야 돼요. 여러분들 있잖아, 있잖아요. <laughs> 먹기만 해도 안 되고, 어, 바르기만 해도 안 돼요. 먹고, 먹고 바르는 거 꼭 같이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요거 먹고부터는, 음, 얼굴 속당김이 좀 없어졌고, 사람이 이게 피부가 좀 광이 나고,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점점 화장을 더 안 하는 것 같아. 어, 더 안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생얼로 다녀도 그렇게 막 그냥 부끄럽지 않을 정도? 그 정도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고백하는데 이건 저희가 좀 약간 애빨이 있어요, 여러분들. 네. 근데 이, 음, 피부가 윤기 나고 광 나고 오일도 많이 바르잖아요, 겨울 되면. 근데 요 extra virgin organic 올리브 오일이 항염이나 아, 암에 좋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치매에도 좋고, 어, 이 뇌 기능 활성화시키는데도 되게 좋, 좋다고 해요. 거기까지만 많이 알고 계신데 피부에 좋다는 거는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그렇게 강조하지 않으셔서, 아, 제가 요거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공부를 많이 했는데 하다가 제가 찾아낸, 찾아낸 건데 피부에 굉장히 좋은 거, 좋은 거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요거 피부 건강을 위해서, 어, 요걸 마셔주고 있는데, 어, 어, 글쎄 한 세 병 먹으니까, 한 병 먹었을 때는 사실 잘 몰랐어. 음. 세 병 먹으니까, 어, 이제 효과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올겨울에 제가, 어, 피부가 많이 좀 건강해졌다? 어, 이런 걸 많이 느껴요. 이 올리브오일을. 그리고, 어, 제 영상에 보면은 요거 장미 오일, 티트리 오일 요거 쓴 게 있는데, 여러분도 오일도 얼굴에 많이 바르시잖아요. 그죠? 어, 나는 얼굴 너무 퍽퍽해. 진짜 피부 정말 짜글짜글. 이게 우리가 나이가 들면 어때요? 수분이 빠지면서 얼굴이 이렇게 쪼그라들잖아요. 그때 이 올리브 오일 발라주시는데, 올리브 오일 그냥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밤에 이렇게 바르시는 거예요. 오일. 광나죠? 오일 이렇게 발라주시고, 어, 나는 얼굴 진짜 진짜 건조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요즘 요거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이니스프리 앰플, 요 앰플에다가 오일을 섞어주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 제가 어, 설명 너무 어렵지 않게 해요. 너무 어려우면 여러분들 오, 오히려 잘 안 보시더라고. 이렇게 실생활에 쓸 수 있는 이런 팁을 드리는 거거든요. 요 앰플에다가 오일을 이렇게 떨어뜨려. 이렇게 떨어뜨려줘요. 내가 좋아하는 오일 있잖아요. 음. 요런 거 한 병쯤 갖고 계시죠? 요거 올리브영에서 그냥 한 만 얼마에 산 거라서 구하기도 손쉽고, 자, 요렇게 섞어요. 앰플에다가 이렇게 섞으면 반질반질 윤이 나죠. 반질반질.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음, 이렇게 발라줘요. 특히 이마가 우리 늙잖아요. 지글지글해져요, 이마가. 이렇게 음, 발라주죠. 그럼 얼굴에서 광이 나요. 우리 메이크업 할 때도 뭐 광 메이크업, 뭐 물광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 물광이 바로 이거야. 내 피부 물광 만들고 싶다 할 때 바로 이거야. 물광. 물광은 물광인데 내가 물광 만드는 방법을 모르겠다는 거. 그게 바로 이 물광이죠. 그죠? 저는요, 메이크업 하면서 제일 곤란한 손님이 어떤 손님이냐면, 얼굴 너무 건조해, 맨날 바쁘대, 나는 얼굴 관리할, 관리할 시간이 없대. 그러면서 저한테 물광 메이크업 해달라고 할 때 나 너무 곤란해요. 그럼 제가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어, 나 못해요. 그래요. 나 못해요. 어, 어떻게 해요? 물광 피부를 갖고 오셔야지 물광 메이크업을 할 텐데 너무 건조하신 분들이 특히 더 물광 메이크업 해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여러분들, 음. 요거 엑스트라 버진 오가닉 올리브 오일을 마셔주시고, 요렇게 마셔주시고, 네, 저는 다른 건 다 게을리해도 요거 진짜 게을리 안 하려고요. 왜냐면 나는 음, 하루하루 나이 먹고 있지만 정말 이 광피부를 갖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있어요. 음, 그래서 요거 먹어주고, 요렇게 어, 앰플에다가 이렇게 오일을 섞어서 발라서 얼굴 관리를 하죠. 음, 진짜 그 우리 동네 사람들이 제가 저한테 그래요. 하연이 엄마는 왜 얼굴에서 맨날 광이 나? 이러는데요. 제가 집에서 이런 걸 진짜 듬뿍 바르는 거죠. 여러분들 듬뿍 바르셔야 돼요. 조금 바르시고서 물광 만들고 싶으시다는 거는 그건 진짜 안 돼, 안 돼.
어, 그건 진짜 안 돼요. <laughs> 네. 여러분들 추운 겨울에, 추운 겨울철에 여러 가지 귀찮으시겠지만 바르는 거 게을리하지 마세요. 바르는 거 게을리하지 마시고 피부가 좋아지시려면요, 바, 먹고 바르는 거 중요하지만 이 운동을 통해서 땀 배출을 해서 노폐물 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여러분 춥지만, 여러분들 춥지만 나가서 운동하시고 땀 빼시고, 네, 그렇게 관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